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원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대한민국에 있는 집합 건물들, 그즉 상가, 그리고 오피스텔, 호텔, 또 판매시설, 자, 이런 우리 대부분의 집합 건물에서는 어떻게 하면은 이런 여러 가지 분쟁들이 발생하는데 이 분쟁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우리 거시적인 관점에서 크게 봤을 때 좀 관심을 좀 우리는 좀 가져줘야 될 부분이죠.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아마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아직 미치지 않은 분들도 계실 텐데, 집합 건물에서의 여러 가지 부조리를 보신 분들에 한해서는 어떻게 하면은 집합 건물이 좀 이러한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이 좀 부조리가 좀 없었으면 좋을까, 이런 부분인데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볼 때 이런 부조리가 없어지겠습니까, 여러분들? 물론 세상에 다 이렇게 100% 있죠. 부조리가 없다 이런 건 존재하진 않죠. 조금은 하자는 있습니다. 누구나 다. 인간에게도 조금 하자가 있는데 조금은 있겠죠. 근데 그 전체 시스템 차원에서 부조리가 아주 거의 없이 잘 굴러가게 하려고 하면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저도 이런저런 우리 관리단을 제가 만들고 이래 하면서 좀 느낀 점은 뭐냐면, 결국에 우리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게 공동주택관리법에 있는 그 법의 취지에 따라서 이 건물 관리가 된다면, 그러면은 아마 이게 집합 건물에 이러한 지금 부조리는 굉장히 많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laughs> 대부분이 그럴 겁니다. 많이 이런 어떤 부조리를 많이 보고 이것을 관리단을 만들어 보시고 하신 분들은 참 물론 아파트에도 약간의 부조리는 있긴 하지만 이렇게 집합 건물만큼 이렇게 부조리가 심한 경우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참 아파트처럼 입주자 대표회의, 다시 말해 우리 입주자 대표회의 속한 그런 부분은 뭐냐면 우리 소유자분들이 구성으로 되어 있는 관리위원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그 관리업체는 대표권이 없는 건물 보존 관리만 제대로 하는 그런 관리인이 있지 않습니까? 아파트에. 그러려고 하면 관리소장님이 건물 관리 보존에 대해서는 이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 잘 하셔야 되죠. 그렇죠? 건물 보존 관리에 대해서는 전문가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것처럼 우리 집합 건물도 건물 보존 관리에 대해서는 이렇게 전문가인 관리업체에 있는 직원분들, 이 전문가분들, 관리소장님도 그렇고, 이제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아파트처럼 관리가 된다면 좀 부조리는 좀 많이 사라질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렇게 대한민국을 보면 대부분의 집합 건물은 그렇게 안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국가에서도 있죠. 이런 부분을 꼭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늘 제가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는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왜 대한민국에서 아파트에 대해서는 과거에 어떤 여러 가지 불합리한 거라든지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사건들이 많다 보니, 그리고 대다수가 거주하는 이러한 공간이다 보니 국가 차원에서 공동주택관리법이라고 해서 좀 더 체계화를 시켰는데, 이게 집합 건물은 이게 대다수 사람들이 거주 공간하고는 달리 어떤 수익을 내는 구조로 아니면 영업을 하는 곳으로 되어져 있죠. 그렇다 보니 국가에서는 이 사적 자치라는 이러한 명분을 내세워서 그냥 치부하고 있죠. 그냥 던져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라고 하는 식으로. 이러다 보니 대한민국에서는 이러한 그 건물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있죠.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건물 관리 제대로 안 되고 있을 텐데 하자도 엉망으로 돼 있고요. 그 대부분의 시행사가 데려온 관리업체, 근데 그 관리업체가 전문적으로 관리를 하는 관리업체, 아파트처럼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관리업체면 그나마 괜찮아요. 그렇죠? 그 관리업체가 들어왔다면. 그게 아니고 보통은 여러분들 시행사가 들어온 관리업체 같은 경우는 그냥 그 건물에서의 관리업체를 법인을 만들어서 자기들이 관리인으로 하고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죠. 상당히 좀 엉망이죠. 그리고 그렇다 보니 관리소장부터 해서 시설팀의 직원들은 굉장히 실력이 없죠.
그러니까 주택관리 자격증을 딴다든지 뭐 시설이라든지 전기 자격증 이렇게 있는 부분이 소장님들이 그런 분들 꽤 있는데 우리나라에. 근데 집합 건물에서는 그런 사람이 꽤 드물죠. 왜냐하면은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을 그냥 데려놓고 이러다 보니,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 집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관리소장님께서는 주택관리사 자격증 딴 것뿐만 아니라 실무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있다 보니 건물 보존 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알고 있죠. 그리고 회계사항도 전반적으로 좀 알고 있고, 또 물론 그거 알고 있다고 해서 끝나면 안 되고 실무에서 또 그걸 많이 또 적용을 시키고 또 공부를 또 해야 되겠죠, 물론. 자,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부분이 지시가 가능한 거죠. 건물 보존 관리나 우리가 회계상으로 지시가 가능한 거죠. 어떤 식으로 이게 방향을 잡아가야 되는지는 웬만한 걸 알 수 있죠. 또 법률적으로 어떤 식으로 검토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은 좀 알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입주자 대표회에서는 이제 그 아파트 같은 경우도 소유자분들을 대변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소유자분들의 의사를 충분히 물어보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의결을 거치고, 그 의결을 거친 상황에 대해서도 반드시 그 게시를 하죠. 그렇죠. 아파트에서는 굉장히 좀 체계화되어 있죠. 그리고 각 관리비에 대한 항목들도 이게 계정 과목에 정확하게 관리비 받은 거에 대해서 어디에 적절하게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딱 그 기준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 집합 건물은 그런 기준이 좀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대부분의 보면은 이렇게 아파트에 그 회계를 하시는 분들도 보면 가장 기본적인 것만 집어넣고 나머지는 계정 과목 어디에 넣을지 모르니까 그냥 가수금이라는 형태로 두리뭉실하게 그냥 돈을 갖다가 그냥 들어온 거를 그냥 가만히 두놨다가 나중에 돼가지고 가수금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해서 항목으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면 이게 분식회계라든지 회계를 조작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지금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집합 건물은 저도 볼 때마다 늘 좀 답답한 점이, 공동주택관리법처럼 우리 이 나라에 있는 그 관리업체는 그 아파트를 많이 관리한 이러한 관리업체들 있죠. 늘 이러이러한 관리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굉장히 적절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제가 말하는 것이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 아마 공감이 많이 <laughs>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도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의 집합 건물이라는 이런 부분이. 집합 건물도 그 아파트처럼 그 아파트가 있으면 그 사이에 상가라든지 이런 것들 다 집합 건물이잖아요. 그 병원도 있고 의원도 있고 각종 스포츠센터도 있고 학원도 있고, 각종 식당들, 이 전부 다 집합 건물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중요한 하나의 인간과 인간이 그 접점을 이루는 서로 그 대화를 나누는 이러한 그 건물 또는 대지가 되거든요. 그러면 집합 건물에 대해서도 우리 아파트처럼 좀 면밀하게 좀 살펴보는 것이 국가에서 그런 것을 감시 통제하고 체계화 시키는 것이 가장 있죠. 바람직함에도 참 그 국회의원들께서는 이렇게 보면 그 너무나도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을 갖다가 좀 바꾸기는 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볼 때 너무 있죠. 좀 실질적으로 소유자 입점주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닌 참 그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에 있는 내용들 조금씩 조금씩 바꾸는 것 뿐이죠. 그러니까 상당히 제가 볼 때는 좀 너무 앉아 이렇게 국회의원들은 뭐 하고 있는지 <laughs> 정부는 뭐 하고 있는지 참 어떨 때는 참 화가 치밀기도 하면서도 기대도 요즘에는 좀 안 하고 있다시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물 한 잔만 하고, 자, 이렇게 우리나라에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이런 우리나라에서 참 안타까운 부분이 참 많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것을. 그래서 좀 바꿔왔으면 좋겠다. 국가에서 또는 국회의원들께서 이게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도 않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있는 집합 건물에 대해서는 있죠. 공동주택관리법에 맞추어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거기 이상적인 형태입니다. 가장 적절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셔서 그걸 바꿔나가도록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그 관리업체는 첫째 뭐랬으면 관리업체는 아파트 관리를 많이 한 곳, 공동주택을 많이 관리한 곳도 있죠. 이런 관리업체를 공개 입찰을 해서 좀 선정을 하는 방법이 아주 바람직하고, 직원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주택관리사 자격증이 있으면서 있죠. 회계나 이러한 법률, 건물 관리에 대해서 제대로 아시는 분들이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어져야 될 거고요. 우리 관리인과 관리위원들께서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될 부분은 그 소유자 또는 입점주 분들의 어떻게 보면 위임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정책을 펼쳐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좀 더 있죠. 여러분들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면 안 되고 그 법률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이 객관적인 어떤 상황을 내다보시고 판단을 해가지고 법률에 근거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의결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게 법률에 근거한 부분이 명확하지 않을 때는 당연히 관리단 집회를 해서 있죠. 집회에서 소유자분들의 의사 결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의결을 해야 되는 것이 바람직하고 집합건물 소유가는 법률에서도 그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진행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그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 연임을 해서는 안 되고 2년 뒤면 절대 연임 안 되고 새로운 분들이 할 수 있도록 새 술은 새 포대에 담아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있는 집합 건물은 누군가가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있죠. 머릿속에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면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있는데, 다른 소유자분들이나 입점주분들이 볼 때 제대로 하지도 않고 있는데 본인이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참 그게 문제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잘못된 부분이라든지 고쳐나가야 되는데 그런 건 안 하고, 그렇죠? 굉장히 타성해져서 있는 경우가 많죠. 특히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벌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관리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그 관리인 관리위원들의 운영비는 더 올라가는, 아주 이거는 모순되는 형태를 띠고 있는 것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laughs> 많을 겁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 건물은 자기 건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의 건물이고 이런 어떤 운영비용이라든지 이런 걸 관리단 집회를 통해서 해야 되는 의결사항인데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행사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법률적인 어떤 소송이 만약에 진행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그 여러분들한테 그것도 누누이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이었는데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법률에 대해서 좀 많이 아셔야 되는데 이게 변호사한테 맡기면 다 된다라는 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참 어리석은 분들이거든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아마 기업체를 경영하신 분들이라든지 제대로 이렇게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아니면 여러분들 회사 내에 있는 전략팀에서 빅데이터를 가지고 전략을 다 구상한 다음에 필요한 경우에 어떤 그 한 분야에 전문 분야에 필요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소송 대리인으로 변호사를 선임을 하는 거죠. 그렇게 진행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단계까지 빅데이터와 전략에 대해서는 법률적인 부분을 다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서로 간에 공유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변호사와 같이 의논도 나누고 하는 것이 정상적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변호사한테 맡기면 된다라는 식으로 해버리시니까 그것이 이제 많은 문제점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빗대어서 말씀드렸다시피 건강이라는 부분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건강을 챙기셔야 되죠. 몸에 대한 상태를 여러분들이 좀 아는 상황에서, 그렇죠? 어떤 음식이 또 좋고 어떤 음식이 안 좋은지, 그리고 운동은 언제 좀 적절하게 해야 되는지, 또 너무 무리하게 일을 하지 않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집 필요할 때 적절한 시기에는 건강검진도 받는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하고 좀 유사한 사항이죠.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집합 건물에 계신 분들은 <laughs> 대부분은 보면은 이게 관리단에 있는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께서는 법률적인 지식도 없고 실무적인 부분도 많이 없다 보니 참 이게 좀 안타까운 부분이죠. 본인들은 많이 안다고 하는데 그것이 많이 안다면은 이렇게 소송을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 제대로도 하지도 못하고 앉아 이런 부분이 꽤 많죠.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죠. 관리비 소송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그 소송하는 그 범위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범위까지가 소송물에 대해서 들어가고, 그러면 이 기판력이 확정 판결이 나왔을 때 그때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지, 즉 집행이 되는지 이런 거를 이렇게 철저하게 이렇게 범위를 정해서 이렇게 좀 들어가야 되는데, 좀 그런 걸 모르다 보니, 다시 말해서 기판력이라고 하는 부분을 제대로 모르다 보니 그냥 변호사가 뭐 이렇게 하면 된다 하더라 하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 변호사분들께서도 대부분이 있죠. 여러분들이 한번 자문을 해보든 여러분들 이야기를 해보면 애매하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리인이나 관리위원들 되신 분들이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 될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 봉사하는 부분이니까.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또 부동산에 대해서도 또 많은 또 지혜가 또 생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2년 하고 나면 또 다른 분들이 하고, 그리고 모르는 거는 또 기존에 있는 그 과거에 있었던 그런 분들이 좀 아시는 분들이 좀 도움을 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리는 것도 바로 그런 부분이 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세상 사는 것도 좀 비슷한데 특히 집합 건물에서는 여러분들이 진실을 바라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잘못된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투쟁을 하시되, 투쟁을 하시라고. 투쟁을 하시는데 투쟁을 하는 방법들을 어떤 전략을 구사해서 해야 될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많은 소유자 입점주분들을 공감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밴드를 만드셔서 이야기를 좀 나누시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관리인과 관리위원들은 2년 뒤에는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 기본이 돼야 됩니다. 기본이. 여러분들이. 그래서 관리 규약하고 별개로 여러분들 관리단 집회에서는 연임을 안 하도록 거기 못 박아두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또 새로운 분들이 하면서 집합건물 그나마 좀 괜찮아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집합건물에서 오랫동안 하고 이런 사람들은 보면 꼰대가 되죠. 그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인간들이 굉장히 많죠. 저는 저조한데 있죠. 그런 인간들에 대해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잘 보시고 있죠. 여러분들이 그 진행을 좀 해주셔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곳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고 뭐 이렇게 제가 자문을 좀 해드리고 계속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형사사건을 먼저 진행을 하고 민사사건을 두 번째로 해야 될 때가 있고, 또 다른 곳은 민사사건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형사사건을 해야 될 때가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잠깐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형사사건이냐 민사사건이냐라고 하는 거는, 형사사건은 죄와 벌이죠. 죄를 지었으면 처벌을 한다는 거고, 민사사건은 어떤 손해를 일으켰다면 그에 대한 배상을 해야 된다, 이런 우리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 그 죄를 범했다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죄를 범했다. 죄를 범했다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그 어떤 행위에 대해서, 어떤 행위에 대한 책임을 지게끔 하는 건데 반해서 그 민사사건의 경우에는 이렇게 결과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지도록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결국 여러분들이 그런 우리가 그 법률이라고 하는 것은 상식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여러분들이 서점을 가서 있죠. 좀 공부를 좀 해주면 어떻겠나 이런 부분입니다. 이거는 변호사들만의 이게 법률이라는 것이 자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분들은 다 소송 대리인인 겁니다. 그냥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의 재산을 관리하고 보존하는데 법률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laughs> 건강을 여러분 스스로 알아야 되는 것처럼. 아셨죠? 의사한테 가가지고 아, 내 몸뚱아리를 맡기는 것만큼 미련한 것은 없죠.
여러분들이 몸뚱아리에 대해서는 잘 아는 상황에서 어떤 필요할 때 의사한테 찾아가는 것처럼 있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꼭 진행해 주기를 제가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지금부터라도 부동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이 틈틈이 남을 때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이래저래 주저리 주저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